천구백칠십칠 년 신안의 조그만 섬증도. 이곳에는 바다에 묻힌 도자기를 차지하려는 파인 촌뜨기들의 치열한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자기를 발굴해서 대박이 나고 그걸로 인생역전을 하기 위해서 서로에게 속고 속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숨을 건 생존 경쟁이 어느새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파인 촌뜨기들 십 화 예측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른 아침 거센 바람이 갈대를 흔들고 파도는 끊임없이 해변을 때립니다. 오관석과 오희동은 오늘 밤이 마지막 기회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들은 촌뜨기지만 절대 당하는 촌뜨기가 아니며 이 보물의 운명을 자신들의 손에 쥐려 합니다. 그런 가운데 풀려난 경찰 심홍기와 경찰 특공대가 섬에 도착합니다. 그는 지난번 촌뜨기들에게 붙잡혔지만 이번에는 확실한 복수를 다짐하며 다시 돌아왔습니다. 섬 곳곳을 샅샅이 뒤지며 특히 오희동을 집중적으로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주민들은 숨죽이며 긴장 속에 이 모습을 지켜봅니다. 증도 창고 안 황선장과 남은 패거리가 도자기를 지키려 긴장한 채 대기 중이었지요. 하지만 김 교수와 덕산 일행이 기습적으로 침입하며 격렬한 충돌이 벌어집니다. 쇠파이프가 부딪히고 도자기 상자가 깨지는 소리가 밤을 가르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멀리서 경찰 사이렌 소리가 가까워지고 이들은 서둘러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새벽의 어둠 속 증도 해변은 삼자 간의 격렬한 충돌 현장이 됩니다. 오관석, 오희동, 황선장 패거리, 김교수 일행, 경찰이 뒤엉켜 도자기를 두고 몸싸움을 벌입니다. 욕망과 생존 본능이 충돌하는 이 순간 섬은 그야말로 전쟁터로 변해갑니다. 총성과 고함이 잦아들고 동틀 무렵 오희동은 절벽 위에 올라 깊은 숨을 고릅니다. 그는 싸움이 끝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인생의 승부는 이제부터 시작임을 알고 있습니다. 씁쓸한 꿈을 꾸었다. 긴 꿈을 꾸었다 생각해봅니다. 바다는 모든 것을 삼키지만 희망이 있다면 때로는 꿈도 건져 올린다는 것을 믿어보면서 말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십 화와 마지막 십일 화 탐욕과 배신의 바다가 어디로 흘러갈지 함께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예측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원작 윤태호 작가, 연출 강윤성 감독의 파인 촌뜨기들 천구백칠십칠 년 바다 속에 묻힌 보물선을 차지하기 위해 몰려든 근면성실 생계형 촌뜨기들의 속고 속이는 이야기 십 화 예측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